왔습니다, 왔습니다. 가져가죠. 그렇죠, 그렇죠. 왔습니다, 왔습니다. 이렇게 올라왔죠? 언제? 왔어요, 왔어. 그렇죠. 걸었습니다. 왔습니다. 가져갑니다. 네. 와, 크다. 들어갑니다. 야, 아직 빙질이 좋아요. 네, 아이디어는 찼습니다. 여기 삼천삼백 원인가 밖에 안 해요.
옆으로 옆으로 조금 더. 아야 그쪽 어. 아니 아니 여기 여기 어, 그쪽.
이렇게 때려주래.
그래. 이게 좀 긴 데를 써야지. 그 꼬마 꼬꼬마 꼬꼬마 낚싯대 가지고 부시럭 부시럭 왔다 갔다.
꼭 꼬꼬마로 뽑아내야 그게 꾼이에요.
그 얼음 낚시가 이런 말이 있더라고.
어,
누가 쿵쾅쿵쾅 되면 고기가 더 잘 나온다고.
어,
내 생각은 아니다.
아니다. 아, 맞아. 붕어라는 생물이 정숙한 생물이기 때문에 그렇게 좋
조용히 진득하니 기다리면 나온다.
나온다. 맞다. 제가 어저께 이 촌이라고 낚시방 없다 그래서 제가 분명히 줄감게 사다 줬는데 그걸 또 안 챙겨 갖고 왔어요. 아, 손 많이 갑니다. 손 많이 가. 우리 구독자님. 마 서포터지 꼬마 차 뺏어.
아 조용히 조용히.
자, 야, 진짜 대박. 야, 역시 이 장인 정신 보십시오. 이런 사람을 어떻게 이깁니까? 제가 오천 원으로 내릴까 지금이라도. 아, 이거 이길 자신이 없다네. 이게 지렁이 통해서 벌써 기가 죽잖아. 안녕하십니까, 플랜비 드리겠습니다. 오늘은요, 저번에 제가 첫 얼음낚시에서 첫 월척을 잡았던 그곳에 다시 왔습니다. 사실은 어저께 천안에 있는 중형지 정도 될 거예요. 아마 얼락으로 유명한 곳에 붕어가 터졌다 그래서 들어가려고 그랬는데 갑자기 날이 영상으로 올라가면서 눈이 다 녹아버리면서 얼음 위로 물이 올라가는 그런 상황까지 발생이 됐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낚시하시던 분들도 다 오후에 철수하시고 그랬다고 합니다. 안전이 중요하죠. 그래서 집사람님한테 얘기를 했습니다. 거기 좀 위험하고 여긴 안전한데 어떻게 가도 되겠냐 그랬더니 가라 그러더라고요. <laughs> 잽싸게 어저께 올라와서 구독자님이랑 맛있는 것도 먹고. 아니, 구독자님 이거 이러면 됩니까? 이거 지금 음식 시켜놓고 지금 뭐 하는 겁니까 이게 지금? 예?
아 밥보다 중요해 이게.
아니, 아, 진짜.
밥은 언제든지 먹을 수 있는데 붕어는 못 잡아요. 뭐 내일 아니면 못 잡을 것 같아.
모르겠어. 이번에 내가 가서 봤는데 목줄을 좀 줄이는 게,
음. 음, 현지인 또 얘기 들어야지 또. 아,
목줄 줄이고 입질을 받아야 되니까.
음.
뭐 근데 이게 정답은 아닌데 그냥 느낌상 <laughs> 그렇게 하고 싶어서. 나는 끝!
다 했어요?
끝!
맛있게 한번 먹어봅시다. 내일 또 월척 정말 욕심 하나도 없어. 세 마리.
<laughs>
진짜 소박합니다.
내일 만원빵?
만원빵?
월척 한 마리당 만원.
최대어로 최대어.
오케이.
최대어 만원빵?
오케이.
콜. 하룻밤을 함께 하고 이상한 짓은 절대 안 했습니다. 아침 일찍 나왔습니다. 아, 여기는 지금 얼음 굉장히 튼튼해요. 그래서 잘 왔다는 생각이 들고요. 그래도 기다리면 한 번은 꼭 주는 배신이 없는 곳이라고 하니까 믿어보고 한번 낚시를 해봐야죠. 오늘이 지금 일월 중순인데요. 얼락할 시간도 얼마 안 남은 것 같아요. 이제 얼마 안 있으면 얼음이 약해지기 시작할 것 같아요. 그래서 그 남은 시간 정말 알차게 재밌게 얼음 낚시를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월척 붕어와 함께하는 플랜비의 얼음 낚시 출발! 아, 합니다. <laughs> 벌써, 벌써 잡았어. 아, 진대배기 자리 내가 여기 앉으려고 했더니 아까 못 앉게 할 때부터 느낌이 시작했어. 만 원 때문에 우리 인간적으로 그러지 맙시다.
만 원도 중요해.
네. <laughs> 해가 뜨니까 붕어가 나오네.
근데 너무 짜라.
음, 짧으면 어때?
이렇게 벌리려고?
여기 지금 있어 붕어가. 아까 이렇게 까짝까짝까짝 세 번 그랬거든. 얘가 여기 있는데 지금 입을 안 벌려. 그러니까
내 거도 찌가 이렇게 되고 이렇게 되고 그러다가 말아.
어,
아, 입질 안 해야지.
그렇지.
몇, 내 것도 몇 번 그랬듯이.
지금 나 요, 요게 지금 계속 그러거든. 근데 지금 여기
이것도 지금 이게 흔들리잖아요.
어, 어,
밑에 이제 수심이 낮으니까 물이 요만큼밖에 안 되잖아.
음, 음, 음,
바늘하고 찌하고. 그럼 그 위로 고기가 저 다 바람 불었는데
어, 그렇지. 저 왔다 왔다 왔다. 왔어 왔어
저기 저기 어 저게 밑에 고기가 있어.
왔어 왔어 왔어. 음, 맞아. 고기가 없는 게 아니야. 지금 보면 그 꼬리 꼬리로 이렇게 막 흔드는 그런 느낌 있잖아.
저러, 저러면 입질이 와요. 이렇게 가잖아.
어, 음,
그러면 이렇게 지나가잖아. 그러면 찌가 수심이 깊으면은 줄만 건드리고 하니까 찌가 안 움직이는데 이건
음, 맞다.
찌가 밑에 있잖아요. 같이 바닥하고.
음, 음,
그럼 이제 그 위로 지나가잖아.
여기도 그러고 그 위로 지나가잖아.
음.
근데 다 바람 불어가지고 다른 건 안 움직이는데 그거만 움직이잖아. 요거만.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고기가 거기서 밑에서 있다는 거야.
저것도, 저것도, 저것도.
음, 거기서 있거든.
지금 붕어가 있어. 없는 게 아니고, 근데 입은 안 벌리는 것 같아.
음, 먹을 거예요.
얘, 얘네들이 딱 지금 생각이 없어. 그래서 열 시 삼십오 분인데 좀 더 이제 하면 입 벌리기 시작하면 쭉쭉 나오겠지 뭐. 어? 왔습니다, 왔습니다. 가져가죠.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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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해내죠. <laughs> 만원, 만원, 만원. <laughs> 네, 플랜비는요 이럽니다. 이런, 우와. 이야. 구독자님 만원을 제가 꼭 탐이 나서 그런 건 아니고요. 남자이기 때문에. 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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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자. <laughs> 어디 갔어? 어? 어디 갔어, 개측장? 어, 불안. 예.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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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호, 이호. 아, 이십팔 센티미터, 이십팔 점 오, 아홉 치입니다. 기가 막히죠, 붕어. 이야, 멋집니다. 아, 이제 얼음찜 만들어야겠다. 그냥 유튜브 보다가 딴짓 하는 척 하다 그냥 해버리지 않습니까? 잠깐만. 얼음찜을 만들어야겠습니다.
또 빼, 이제.
안 돼, 자빠지면 대가리 깨지면 나만 손해야. 넘어지면 큰일 나.
내가 저기 갈대 안으로 안 들어가도 된다고 그랬잖아.
어, 맞아, 맞아. 역시 현지인은,
모르는 사람들만 자꾸 눈에 붙이려고.
음, 맞아. 이 정도 같으면 삼십사 평 정도.
그거 가지고 되겠어요?
더 크게 뚫을까?
지금 오늘 대박 칠 것 같은데.
그래? 알았어. 그럼, 그럼 좀 더 넓게 이자. 아, 또 현지인 말을 우리 기가 막히게 잘 들어. 이야, 멋지다. 조금만 있어 아저씨가 보내줄게. 아, 아이고, 순둥순둥한 눈 너무 예뻐요.
어, 맞습니다, 맞습니다. 이렇게 올라왔죠? 언제? 왔어요. 왔어. 그렇죠. 걸었습니다. 우와! 이제 만 원은 제 겁니다. <laughs> 우와! 와, 이거 저 아저씨 끝났습니다. 이제 현지인을 제가 누릅니다. 드디어! 드디어! 와! 와, 진짜 붕어 좋다. 월척, 월, 월척이 안 되나? 네, 월척입니다. 됐죠? 월척. 이야, 월척 맞죠?
아, 꼬리.
<laughs> 이야,
<laughs> 빵도 좋고, 어,
이야, 기가 막힙니다, 진짜 붕어.
이를 쭉 올렸네.
이야, 아니 솔직히요, 올린 거 못 봤습니다. <laughs> 찌가 이상해서 보니까 드러났더라고요. 이야, 붕어 너무 좋습니다.
근데 들어놓고 가만히 있대?
예, 그래가지고 이제 움직일 때 한번 쳤거든요. 다시 한번 움직이겠다. 자, 입주해. 월척. 와, 황금색 진짜.
이쁘네.
아, 여기 붕어 이쁩니다. 여기 이 눈 보세요. 이거 꺼벙 해가지고.
아이고,
사장님 빨리 만원 입금시켜.
만원빵 내겠어요?
예, 최대요 만원빵. <laughs> 아, 여기서 계속 깔딱깔딱 하더만 나오네.
거봐.
그치? 어,
그리고 어제 내가 목기 짧게 하라 그랬지. 어제 목기 짧게 바꿨잖아.
아,
거봐.
야, 뭐 잘 되면 뭐 다, 다 현지인님 뜻이지요. 인정합니다. 제가.
내 덕이지.
아, 날도 따뜻하고요. 오늘 욕심이 생깁니다. 더 씨알 큰 걸로 한번 해서 조용히, 아, 자리는 안 옮길 겁니다. 지금 자리를 옮기면 더 악영향이 있고, 지금 안, 내부 들어가는 것도 최소화해서 정숙을 유지한 다음에 붕어를, 좋은 붕어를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너무 이건 너무 심한 거 아닌가 할 정도로 구변을 그냥 거기, 거기도 또 돈 많이 들어가잖아요. 저는 이 인치 정도만 해야겠네요. 그러면 하게 되면 스프링이나 살짝 끼워 가지고. 예. 음.
네, 네, 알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네, 지금이 아, 놓쳤어요. 놓쳤는데 저기가 바닥이 너무 지저분해서 그냥 버린 구멍이었는데 지금 입질이 왔습니다. 지금 트리스모를 샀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구조 변경을 지금 진행을 해야 되는데 카페, 카페장님한테 여쭤봐서 통화를 하고 있었어요. 근데 생각지도 않은 또 여기서 또 입질이 오니까 너무 좋은데요. 좋습니다. 이게 지금 낚시를 하면서 저는 장갑을 잘 안 껴요. 원래 일을 배울 때 어려서부터 일을 시작을 했거든요. 열여덟 살 때부터 이제 생업에 뛰어들어 가지고 좀 일을 했는데, 배울 때 이제 장갑을 끼고 일을 하면은 얻어 터졌습니다. 옛날에는 그랬잖아요. 막 기계일 같은 거 하고 하면 군기도 세고 막, 막 스파나 던지고 막 그런 시절이 있었는데, 그때 장갑을 못 끼게 했어요. 어, 장갑도 비쌌고 또 이제 정밀한 작업이 안 된다고 그 장인정신 투철하신 분들이 장갑을 못 끼게 해서 아직까지도 이게 적응이 안 돼요. 장갑도 지금 있는데 대부분 제가 이렇게 벗고 합니다. 벗고 하다 보니까 또, 또 작업하다가 또 다치기도 많이 다치고 그런데, 이렇게 지금 이 손을 내놓고 있으면 이 도에서 삼 도 정도 아주 기분 좋은 바람 있잖아요. 차가운 게 아니고 너무 좋습니다. 이렇게 손 내놓고 있어도 춥지도 않고 햇빛 굉장히 따사롭고요. 허리급 한번 나와줘야죠. 구멍에서 뽑아냅니다. 아, 정말 이런 날 드뭅니다. 복 받은 날. 그거 추운데 <laughs> 제가 그거 한번 보여드릴까요? 저 지금 허벅지에 저온화상 입어가지고 물집 생기고 난리도 아닙니다 지금. 아, 근데 너무 추울 때 그때 이제 핫팩 붙이고 있다가 <laughs> 살이 익는지도 몰라요. 너무 추워서. 그 집에 오, 집에 오기 전에 어 여기 좀 아프다 싶어서 딱 뛰었는데 벌써 물집이 잡혀있는 그런 날에 비하면 오늘은 아 여기 뭐 천국이죠, 천국. 맞습니다. 그렇죠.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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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왔어요. 가져갑니다. 먹어요. 더, 더. 그렇죠. 어, 좋다. 이야. 예. 와, 좋습니다. 아, 현, 야, 오늘 제 생일이네요, 생일.
버립니다. 월척. 야,
아니야, 아니야. 코 붙여. 벌칙 안 돼.
자자, 월척.
안 돼. 삼십 점 삼이 안 되잖아. 안 되지? 안 되지?
아, 도움이 안 됩니다.
안 돼.
도움이 안 돼. 이야, 기가 막힙니다. 삼십 센티미터. 야, 우리 편이 아니에요, 구독자님. 이야, 좋다. 아, 너무 좋습니다. 하, 이거 어째 이런 일이. 제 월척의 비결을 자꾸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신데 이겁니다. 이거 보온된 제 콩닥거리는 심장이 들어간 활력 넘치는 지렁이가 월척의 비결입니다. <laughs> 야, 수심이 팔십 정도밖에 안 되는데 정숙을 유지해서 제가 볼 때 두 수는 더 나올 것 같아요. 기가 막히네. 손맛을 보셔야 될 건데
아, 입질이 전혀 없냐, 어떻게 이, 이 가운데 자리가.
지금 앉으신 자리는 입질은 많이 한다 그러더라고요. 씨알이 좀 아쉬워서 그렇지. 밥을 먹고 왔습니다. 따뜻한 커피까지 먹고 나니까 뭐 세상 부러울 게 없습니다. 전 진짜 소박한 사람입니다. 붕어 욕심 일도 없고요. 저는 제가 낚시 다니면서 느끼는 게 거의 해탈의 수준이 아닌가. 어떻게 저렇게 풀소유 욕구를 갖고, 아, 무소유 욕구를 갖고 있을까. 뭐 이 정도로 제가 그 욕심이 없습니다. 그래서 소박하게 허리급 딱 한 마리, 이 정도는 뭐 낚시인 정도면 기본적으로 이 정도는 해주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기본만 한, 한번 하겠습니다. 맞습니다. 가져갑니다. 네. 와, 크다. 우와. 우와, 허리입니다, 허리. <laughs> 우와. 이야, 이야, 여러분들이 유튜브 보는 척만 하면 와, 엄청납니다, 엄청나. <laughs> 야, 야, 엄청, 와, 야, 허리입니다, 허리. 와, 깊이 먹었어요. 와, 멋지죠? 허리. 야, 오늘 이 사십팔 평짜리 집 파길 잘했습니다. 와, 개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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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치.
야, 현진 아저씨를 코를 납작하게 제가 삼십사. <laughs> 야, 좋습니다. 삼십사 들어가라. 어이구, 괜찮아, 괜찮아. 가만있어, 가만있어. 괜찮아, 괜찮아. 하, 참 이거. 야, 오늘 개 탔습니다. 개 탔어, 플랜비. 어? 너 왜 그래? 야, 너무 좋아요. <laughs> 너무. 아, 행복합니다. 한 수 더, 월척 한 수 더 가겠습니다. 왔습니다. 가져갑니다. 그래. 저 뜸, 가장 뜸하죠, 지금. 무한히 뜸하고 있습니다. 한번 줄 때가 됐어요. 예, 왔어요. 왔어요. 끄떡, 끄떡, 끄떡. 더, 더, 더 가져가. 올리든가 가져갈 것 같아요. 예. 네. 왔습니다. 야, 뽑아냅니다. 정확히 보고 있죠? 아, 이 녀석은, 야, 붕어, 붕어 못 잡을 때 같으면 이거 일곱 치, 여덟 치, 일곱 치? 완전히 그냥 트위스트 추고 춤추고 할 건데, 이제 제가 지금 어우, 삼켰어요. 아, 먹성 좋다. 네, 무사히 바늘 제거했습니다. 큰 상처 안 났고요. 야, 이게 진짜 붕어 없을 때는 이거 자꾸 막 트위스트 추고 할 건데, 이제 뭐 제가 <laughs> 일곱 치, 일곱 치, 일곱 치. 야, 이거, 야, 물이 시원하게 느껴져요.
네, 지금 이제 승부수를 띄워봐야 될 것 같아요. 지렁이를 새로 한번 갈아주겠습니다. 저는 그 지렁이를 자주 갈진 않거든요. 이유는 삼백이십육 가지 정도 있는데요. 일단 싱싱하잖아요. 그러니까 그리고 지렁이를 또 사러 가기 힘들고 하여튼 여러 가지가 이유, 이유가 있는데 가장 큰 이유는요, 귀찮아서요. <laughs> 새 걸로 한번 투입을 해서 이제 보겠습니다. 한 번은 더 기회를 줄 것 같아요. 지금 제가 또 집에 가려면 길이 막혀서 너무 늦게까지는 못 있거든요. 어저께도 지금 전화 되니까 지금 살아있죠. 딴 분 같았으면 벌써 지금 뭐 구작이 났을 건데요. 그래서 오늘은 조금 일찍 가야 됩니다. 그래서 약 한 시간 정도 더 한번 쪼아보겠습니다. 그래서 승부수 띄우는 거죠, 이제. 그 좀 야구나 뭐 스포츠 경기에서 교체 선수 투입되잖아요. 그런 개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맞습니다. 네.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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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그렇죠. 오, 큽니다. 우와! 아, 정집을 찍습니다. 아, 뽑아내죠. 네, 플랜비 겨울남자. 진짜 <laughs> 기가 막힙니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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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녀석. <laughs> 어우! 이야. 예, 오늘 잡은 베스트 붕어입니다. 보자! 삼십오! 보자! 허리, 두 번째 허리! 아, 그렇게 삼십이! 와, 이런데 삼십이 밖에 안 되네.
빵이 좋아서.
예, 야, 눌었습니다. 아, 좋습니다.
오늘 아주 그냥 대박이네, 대박.
예, 야, 오늘 생일인 것 같아요. <laughs> 야, 이거 사십팔 평 아파트 이거 좁습니다, 이거. 와,
이사 가야겠네, 이사를.
야, 저도 올라가고 이렇게 손맛 본 적이 처음입니다.
그래요?
어휴, 그럼요. 저, <laughs>
오늘 대박 터친 게.
오늘 제대로 왔네, 제대로.
예, 아, 진짜 멋있다, 이 고기 붕어.
아, 정말 좋네요. 요즘 고기.
아, 예, 오늘 날이 너무 좋은데.
이거 이거 이, 이 물낚시보다 더 잡히니.
그러니까요.
<laughs>
아, 아, 네, 플랜비입니다. 네 시간 넘었습니다. 이제 대를 걷어야 될 것 같아요. 양껏 먹었습니다. 정말 저 얼음 낚시하면서 저 이렇게 호황을 본 적이 없고 이렇게 재밌게 낚시한 적이 없었던 것 같습니다. 더 하고 싶은데 그럼 이제 길도 많이 막히고 또 내려가는데 시간도 많이 걸리고 또 집에 돌아가서 가족들이랑 또 저녁도 먹어야 하기 때문에 저, 정, 정말 아쉽습니다. 좀 더 하면 한두 마리는 더 나올 것 같거든요. 근데 지금 이제 여기서 접어서 그 미련이라는 에너지를 남겨두고 그 에너지를 원동력 삼아서 다음 출조 때 써야 될 것 같습니다. 너무 좋네요, 정말. <laughs> 진짜 오늘만 같아라 이런 말이 저절로 나오는 그런 출조였습니다. 아, 좀 거만하게 하겠습니다. <laughs> 허리급 월척 무더기로 뽑아내는 플랜비 낚시 <laughs> 어떻게 보셨나요? 저는 너무 재밌었는데요. 시청자 여러분들도 조금 즐거우시길 바라보겠습니다. 그럼 이것으로써 월척 조사 얼음판에서 좀, 좀, 좀 한가닥하는 플랜비 낚시 마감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끝! 삑! 야, 멋지죠? 기가 막힙니다. 아, 정말 기가 막힙니다. 어, 방생해줘야 될 것 같습니다. 보내주겠습니다. 자, 애기. 아이고, 애기. 어디 갔어? 우와, 월척 몇 수입니까 도대체? 아, 이 녀석이 장원이에요, 빵이. 야, 갑니다. 다 갔습니다. 아, 아, 손 시려. 아.